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자, 우리 또 아이고 똘똘이가 또 제가 영상 찍는다고 옆에 왔습니다. <gasps> 어머나, 똘똘아 이거는 안 돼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안녕하세요. 인사해봐. 안녕하세요. 자, 똘똘이 없는 곳으로 도망왔습니다. 자, 요거는 0번이고요. 자, 오늘 아이들 제가 찍으려고 했는데 요것도 언니가 정리했다고 요 0번으로 또 구독자님도 올려드리라 해서 제가 급 0번으로 해서 요 아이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에서 보여드릴게요. 요게 빅트라이트 근무지입니다. 요건 제가 처음으로 여기에 넣어드리는 것 같아요. 빅트라이트 근무지는 잘 없거든요. 여기 언니가 하나 넣어줬네요. 요거랑, 그리고 요거는 마리아금에서 약간 변이, 저 며칠 전에 제가 올려드린 것 같아. 요 변이가 나와서 여기 보면은 엘코도 아닌 것이 멕시코 야생 마리아도 아닌 것이 요렇게 자 변이가 나오고 있는 요 마리아. 나머지는 마리아 근무지입니다. 뭐 이렇게 철화도 있고요. 자, 여기도 와, 철화 엮임 너무너무 좋은 요 철화도 하나 들어있고, 자, 그리고 요 아이는 참 신기하네요. 요 쌩얼이 있으면서 여기 아래는 철화로 진행되는 요 이중 요거랑, 요거는 와, 환염 마리아 같아. 약간 펄금이 있는 요 아이. 수영 정말 예쁘네요. 손톱도 예쁘고 해서 요 모듬입니다. 요 모듬은 34,000원에 해서 자 0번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초록초록초록한 애들 좋아하시는 분은 자, 요 아이로 자, 초록 정원을 꾸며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건 0번이고요. 사이즈가 큽니다. 요 아이 10cm고요. 여기도 한 9cm, 철화도 한 7cm 되는 아이들. 자, 빅트라이트 근무지는 한 7cm 되네요. 해서 요렇게 요건 34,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45번이고요. 45번 요 아이는 이름도 예쁜 행복이 철화입니다. 자, 요렇게 행복이 철화는요, 여전히 인기도 많고 가격도 그렇게 저렴하게 내려가지 않은 아이로, 자, 요 행복이 철화 사이즈 보시면요, 요 아이가 5cm고요. 철화 엮임 사이즈는 4cm입니다. 자, 행복이 철화 요 아이 10만원에 자, 올려드립니다.
자, 46번이고요. 요 아이도 여전히 인기가 많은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. 자, 쪽빛 사랑은 여전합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큰 사이즈의 쪽빛, 자, 에보니금 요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6cm네요. 6cm. 6cm의 금은 정말 최상입니다. 요 아이 쪽빛. 자, 요렇게 예쁜 아이를 오늘은 46번으로 15만원에 예쁜 쪽빛 에보니금 올려드립니다. 자, 오늘은 경산 마리아금 밭으로 제가 또 왔습니다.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오늘의 올려드릴 아이는 이 아이 47번으로 해서, 자, 이 아이가 선택됐습니다. 금은 예쁘죠? 자, 금 예쁜 아이로 해서 제가 요 아이를 선택했습니다. 사이즈는 보시면은 이렇게 6cm예요. 6cm에 금도 이렇게 잘 들어온 경산 마리아금을, 자, 가격도 착한 가격 10만원에 오늘 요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옆에 있는 아이들을 보시지만 요 아이 종자가 참 복륜으로 이렇게 금이 잘 들어오는 종자입니다. 이렇게 예쁘죠? 자, 47번 경산 요 마리아금 요 아이 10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우와, 제가 영상 찍는데요. 요 아이 물듦이 너무 예쁩니다. 색깔이 오묘하게 해서 요 아이는 그냥 한번 보여드려요. 진짜 꽃 한 송이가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이건 자연의 신비예요. 자연의 신비. 자, 요거는 순수 마리아 금입니다. 순수 마리아금, 순수 마리아금 인기도 여전하지요. 그래서 저희가 순수 마리아금도 이렇게 많이 번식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요 아이, 자, 예쁜 아이 오늘 올려드리고요. 사이즈는 6.5cm, 6.5cm의 요 순수 마리아금, 자, 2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그네스 금이라고도 했지요. 요 순수 마리아금 48번 25만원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꼭지가 콩밭에 왔습니다. 콩밭에 두두두두두두 누구를 올려드릴까요? 짜잔! 요 아이입니다. 49번 콩마리아 금이고요. 자, 보시면은 요 아이 여기 안에 쏙 입장한 금이 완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6cm예요. 6cm에 요 층수도 있는 요 아이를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콩마리아 금입니다.
자, 50번입니다. 50번 제이드스타금이고요. 꼭지다육의 제이드스타금은 정말 예쁩니다. 요 수형도 예쁘고요. 무엇보다 요 돌기금이 진짜 예쁩니다. 요 아이들이 대품으로 크면 더 예쁩니다. 자, 요 제이드스타금 누구나 하나쯤 다 가지고 계신데, 자, 예쁜 아이 예쁘죠. 요 아이는 초보자들도 키우기가 정말 쉬운 요 제이드스타금입니다. 자, 사이즈는 보시면요, 8.5cm예요. 8.5cm에 자, 요 아이 35,000원 택배비 포함입니다. 해서 요 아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51번이고요. 요 51번 제이드스타금, 요 아이도 요 돌기금이 아주 잘 이렇게 발현이 되고 있고요. 수형 또한 반듯하고 예쁜 아이. 자, 사이즈도 보시면 8.5cm의 예쁜 아이를 자, 요 제이드스타금 35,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52번 요 꼭지가 한 2년 키운 요 기적입니다. 기적. 와, 제가 한 요만할 때부터 요렇게 키웠습니다. 금 상태 정말 예쁘죠. 자, 요 아이 진짜 기적이 일어날 만큼 예쁘게 커준 요 기적 금 사이즈가 요 아이는요 진짜 모주급이에요. 모주. 13cm입니다. 13cm. 자, 요 아이 제가 오늘 올려드리고요. 자, 요 아이 판매 안 되면 적심해서 꼭지 요거 자구를 받아서 번식할 거예요. 자, 요 아이 근데 요렇게 모주급의 기적금을 한번 키워보고 싶은 분께 자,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는 500만 원입니다. 자, 500만 원만큼 멋진 자, 포스를 가지고 있는 요 기적금입니다. 자, 요 53번은요. 요 기적금 큰 사이즈 좀 부담스러우신 분을 위해서 요 작은 사이즈 하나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도 보시면요, 금이 진짜 완벽하게 잘 들어와서 요 아이가 자라면 요렇게 클 수 있는, 자, 요 53번 요 아이는 150만 원입니다. 자, 금은 금 상태, 발현 상태랑 크기에 따라서 가격이 책정되는 거 다 아시죠? 요 아이는 사이즈가 보시면은 요렇게 보면 5.5cm예요. 5.5cm에 자, 요 기적 금. 자, 금 완벽. 그리고 자, 수형도 완벽. 자, 최상입니다. 요 아이. 해서 53번 기적금 요 아이는 150만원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요 기적금 보시면서요, 오늘 하루 자, 우리 구독자님들께 모두 모두 기쁘고 행복하고 자, 좋은 일만 생기는 기적 같은 하루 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